나는 라면 가져올게. 그럼 익기 전에 줄을 서세요.
슈츠가 굉장히 잘 어울리네.
대단하다.
그치? 음.
한마디 피우고 가야겠다.
담배? 나도 나도. 없잖아. 오!
여기 앞에 많대.
어디 있는 거야?
우리 여기서부터 가볼게요. 자, 우리 여기
아이고.
일로 올라와봐. 싫어. 아니, 올라와봐. 싫어. 너 혼자 해. 아니.
아, 저쪽에도 하구나. 스노클링 끝나고 배멀미 중. 멀미약 두 개 지가 다 먹음. <laughs> 근데 죽상.
어디 가시나요?
마사지요.
네?
마사지.
마사지요?
음,
거기 어디 있어요?
저기요.
여기에요?
음, 예.
진짜 여기야, 근데? 여기가 니, 어, 맞네. 니코. 호텔 니코 괌.
니코니 코니.
두둥. <laughs> 니코, 니코니. 남의 호텔에 이렇게 와도 돼요?
여기가 운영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주인이래.
어? 니코 호텔이랑 츠바키랑?
어.
그래서 이름이 일본스럽구나. 니코 츠바키.
킥보드도 있다.
Hi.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?
시계가
얼굴이 너무 크세요.
너무 빨리 왔나?
몇 시야? 삼십육 분인데. 앉아서 그냥 천천히 기다리지 뭐. 스파 타임. 끝!